1956년 일본 미나마타시에는 이상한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길고양이들이 미친 것처럼 발작하다가 바닷물로 뛰어드는 것을 시작으로 마을 사람들도 발작과 경련을 일으키며 이상 증세를 보이더니 급기야 사망에 이른 것인데요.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은 들불처럼 이리저리 퍼져나갔죠. 사건의 진상은 미나마타시 근방에 위치한 신일본 질소비료 공장에서 신체에 치명적인 메탈 수은을 무단 방류한 탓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만 2284명의 피해자 중 2038명이 사망하였는데요. 현재까지도 일본의 커다란 후유증을 남긴 미나마타병 사건은 일본 최초의 대규모 수은 중독 사례로 남게 되었죠. 그런데 1200년 전에 일본에서 이미 대규모 수은 중독 사건이 발생하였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됩니다. 일본의 나라 지역은 전통 양식을 따른 건축물과 유서 깊은 명소를 보유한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장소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다이지인데요. 특히 대불전 내부에 위치한 도다이지 대불은 15m 크기로 그 당시 기술로는 제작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하죠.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도다이지에서 다른 곳과 달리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불상이 생겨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1200년 전 쇼무왕 시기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쇼무왕의 아들 모토이가 생후 11개월 만에 요절하는 일이 발생했고 천연두의 발왕으로 인해 왕실 주요 인사가 쓰러지는 일들이 연이어 벌어졌죠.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자 쇼무왕은 마음을 달래기 위해 불교에 의지하게 됩니다. 국내의 구리를 모두 다 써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거대한 금동불을 만든다. 그는 불교의 힘으로 국난을 극복하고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 금동불을 만들겠다 다짐하는데요. 이를 위해 743년 그는 대불 건립 조칙을 세우고 국가의 재정과 인원을 대규모로 동원해 수도인 헤이조쿄, 지금의 도다이지가 있는 곳에 금동불을 만들겠다고 선언하죠. 이 대불을 완성하는데 9년의 시간과 260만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당시 일본 전체 인구가 550만 명 정도였다는 걸 생각해보면 국가 대부분의 자원을 소모하는 대공사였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데요. 불상에 사용된 구리는 500톤으로 당시 일본 전체 구리 생산량의 대부분을 쏟은 양이죠. 그것도 모자라 나무, 금, 수은 등 막대한 자원이 대불 건설에 흘러간 탓에 국가 재정이 위태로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다이지 대불은 752년 1차 완성을 하게 되는데요. 완성을 축하하기 위해 백제와 고구려 사신은 물론 중국에서도 주요 인사가 참석하는 등 성대한 행사가 열렸다고 하죠. 이제 대불의 진정한 완성을 위해 남은 작업은 단 하나, 바로 금도금이었습니다. 그러나 쉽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금도금 작업은 나라 전체에 상상도 하지 못할 재앙을 몰고 왔죠. 당시 금도금 방식은 수은 아말감법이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아말감이란 수은을 주재료로 하는 금속 합금을 통칭하는 단어인데요. 수은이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기에 다른 금속과 섞기 쉽고 원하는 형태로 조형이 가능한 것에 착안해서 개발된 방식이죠. 이 방법을 사용하려 했던 작업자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은 바로 대불의 크기였습니다. 높이 15m 크기의 대불에 금도금을 하는 일은 현대 기술력을 기준으로 해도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닌데요. 무엇보다 금도금을 위해 필요한 재료의 양이 압도적이었죠. 기록에 따르면 대불 도금을 위해 금은 대략 440kg이 사용되었으며 수은은 2.2톤 이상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앞선 공사로 이미 막대한 양의 자원이 들어갔는데 이 정도의 추가 자원이 또다시 들어간 것인데요. 게다가 금도금을 빠르게 정착시키기 위해 매일마다 높은 온도를 가해 대불 전체를 데워야 하는 문제도 있었죠. 뜨겁게 가열된 대불로 인해 좁은 대불전 안은 마치 불가마와 같았습니다. 힘든 조건 속에서 기술자들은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며 전진해 나갔는데요. 문제는 이들이 내린 결정이 작업자들은 물론이고 헤이조쿄 주민 전체를 지옥으로 몰고 갔다는 것이죠. 작업자들은 무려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불 안쪽의 좁은 공간에서 수은 증기를 쬐어야 했습니다. 당시 자료에 기반해 이시하라 노부오 박사가 추정한 바에 따르면 작업자들은 대략 4.00mg per 세제곱미터의 수은 증기를 매일같이 들이마셨다고 하는데요. 이 수치는 미 국립산업안전보건연구소가 안전하다고 권장한 수치의 80배에 달하는 양이죠. 또한 작업장에 가득 찬 증기를 없애겠다고 대불전 문을 열면서 고농도의 수은 증기는 절 밖으로 퍼져나가게 되었고 이는 나라시 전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필이면 도다이지가 위치한 곳은 나라 분지로 예로부터 공기순환이 잘 되지 않는 지형이었는데요. 이곳 지형의 특징을 살펴보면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낮은 구릉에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특히 겨울에는 분지 오른편에 위치한 와카쿠사 산을 넘어 동풍이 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본래라면 이 동풍이 환기의 역할을 했으나 불행히도 이 동풍은 대불이 위치한 도다이지를 지나면서 독한 수은증기를 나라 분지 전체에 뿌리는 역할을 하고 말았는데요. 수년의 시간이 흐르며 수은증기는 계속 축적되고 헤이조쿄 전체를 뒤덮는 재앙이 되어버렸죠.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이 쓰러지거나 헛소리를 내뱉는 등 불가해한 증상을 겪는 환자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실제로 일본 서기에는 불상의 도금이 진행 중이던 757년 의사와 침구사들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말과 함께 이들의 재교육이 필요하다는 언급을 하는데요. 의공의 능력이 부족하여 병을 다스리지 못하였으므로 다시 가르쳐 바른 술법을 익히게 하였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교육은 효과가 없었던 것으로 보이죠. 그로부터 10년 뒤인 770년에도 헤이조쿄로 의사들을 대거 소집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의공을 불러 그 술법을 고치게 하니 나라에 으뜸가는 의사가 친히 임하여 그들을 가르쳤다.
속일본기는 소환 이유에 대해 의사들의 교육을 위한 일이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나 실제로는 수도에 알 수 없는 증기가 퍼져나가 이를 치료할 의사를 충원하기 위해 소환 명령을 내린 것으로 보이죠. 773년에서 779년 사이에 벌어진 역신제사 역시 심상치 않은 일이 수도에 계속해서 일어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역신은 전염병의 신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수은 중독에 의한 증상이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신에게 기도하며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재앙의 잔재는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다이지는 슈니에라는 행사를 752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매년 3월 1일부터 14일 동안 진행하는데요. 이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12일 밤에 열리는 오미즈토리 행사이죠. 오미즈토리는 새벽 2시 승려들이 우물로 가서 물을 퍼온 뒤 이를 부처님에게 뿌리고 남은 물은 대중에게 나눠주는 의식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부처님에게 물을 뿌리는 이 의식이 사실은 수은증기를 없애기 위한 행동에서 비롯된 것이라 해석하였는데요. 물을 뿌리면 수은증기가 잦아들기에 증세가 가라앉는다는 것을 알게 된 스님들이 주기적으로 대불에 물을 뿌렸고 이게 전통이 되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는 것이죠. 또 다른 행사인 오다이마스도 수은증기와 관련되어 생겨난 행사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다이마스는 스님이 큰 횃불을 흔들어 불똥을 바닥에 떨어뜨리는 행사인데요. 원래 번영과 건강을 비는 행사로 알려졌지만 사실은 수은증기로 인해 시야가 보이지 않는 것을 해소하기 위해 스님들이 횃불을 흔드는 것에서 비롯되었다는 주장이죠. 이 가설에 신빙성을 더한 것은 두 의식이 공교롭게도 752년 대불전에서 수은증기가 나던 때부터 시작되었다는 역사적 기록이었습니다. 전승으로 내려오는 500인상 전설도 대불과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도다이지 중문 근처에 있었다고 알려진 500인상은 수은 중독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다는 것이 정설이라고 하죠. 과거 수은 중독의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대증요법으로 행해졌던 일들은 지금 만인이 즐기는 축제로 변모했습니다. 한때 찬란하게 빛나던 도다이지 금동불은 시간이 지나 그 빛을 잃고 거무튀튀한 모습으로 남아있죠. 기묘한 밤이었습니다.